사람은 자는 자는 동안에 냄새를 맡을 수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 커피 향을 즐기는 사람이 종종 있어요. 그렇지만 커피 향 때문에 잠을 깨는 사실, 잠을 깨기는 사실 어려워요.
음,
얕은 잠에 들었을 때는 냄새를 조금 맡을 수 있어요. 그러나 깊은 잠에 들면 냄새를 거의 맡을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잠을 깨는 경우가 드물어요.
음,
알람 시간은 후각이 아닌 청각으로 자극해서 깨어내요. 열대지방에는 온대지방에는 더운 여름날에는 모기가 많아요. 모기는 사람이나 동물의 피부에 달라붙어 순식간에 피를 빨아요.
음.
모기는 사람이나 동물의 혈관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어,
모기는 사람 피부에 앉은 후 바로 바늘처럼 생긴 입을 피, 피부에 꽂아요.
어머, 음,
이 짧은 시간에 모기는 어떻게 혈관을 정확히 찾아낼까요?
냄새로?
모기 입 앞쪽에는 냄새에 반응하는 두 개의 후각기관이 있어요.
음,
이 모기는 이 후각기관의 도움으로 피, 로 피해서 나는 냄새를 맡고 혈관을 정확하게 찾아내지요.
아,
모기는 이 화학물질을 민감하게 감지하여 이 정보를 뇌로 전달한 후 사람의 혈관을 빠르게 찾아내지요.
아니, 또 앞다리를 비벼서 냄새 맡는다더니 후각기관이 있었구나.
아니, 그거는 또 이야기가 달라져.
음,
그건 뭐냐면은 파리.
음.
쥐를 이용한 실험에 모기와 쥐, 모기가 쥐 피를 빨아낸 배를 치우는데 겨우 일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아,
반면 알엔에이 간섭으로 모기 후각기관을 무, 무디게 하면 모기는 혈관을 찾는데 십오 분이나 걸린다고 해요. 인간이 모기가 냄새를 맡는 과정을 잘 알아낸다면 사람이나 가축의 피를 빨아는 모기의 활동을 미리 막을 수 있어요. 우리는 후각을 시각이나 청각에 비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우리는 냄새에 대해 말할 때 단순히 좋거나 나쁘다고만 말하죠. 우린, 하지만 우리는 맛있는 냄새가 나면 입맛을 다시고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껴요.
음,
우리는 좋은 냄새가 나면 가까이 다가가고 나쁜 냄새가 나면 슬그머니 피해요. 이것은 인류가 후각을 통해 화학물질을 감지하여 살아남기 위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할 수 있도록 진화해온 결과예요.